아, 이지르님 방종됐어요? 그 방송 키셔도 이게 멀티뷰라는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적극 권장을 드릴게요. 야, 됐다. 어빈의 시대가 도래했다. <clears throat> 큰일났다. 해독초 없는데. 진짜 큰일 났다. 와, 큰일 났다. 해독초 없는데. 알챔 마나를 최대한 써놔야 돼. <laughs> 죽을 거면은 마나를 최대한 써야 돼. 밖이 소란스러운 거 보니까 엄마가 오셨나 보네. 요즘 빨리 오시네. 야, 알챔. 아, <clears throat> 알챔 잘가. 안돼. 안돼. 아, 그렇진 않아요. 알챔은 2등입니다. 2등. 1등인가? 거의 1등 아니면 2등? 뭐 그래요. 거의 맞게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알챔 죽었어. 아씨. 아, 필요 없어. 여기서 텐트 한번 쓰고 가겠습니다. 돈 모아서 하나 사올 걸 그랬나? 쟤네도 독 있는데, 아, 얘네가 아닌가? 잔센인가? 아씨. 어비는 뭐 원래 뭘 해도 넘사벽이고. 야, 고기방패 Let's go come down baby. 다가가. 안티매직 쓰면 안 맞을 수 있을까? 아, 죽었다. 어빈 없이 가자. 어빈 없이 가죠 그냥. 없으면 어때? 어빈 없는다고 뭐 죽나? 지금으로선 상당히 있으나 없으나 한 존재죠? 아, 아니야. 내가 개똥멍청이었어.
어비는 있어야 돼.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야, 벗어. 하, 벗어, 벗어. 아, 예, 잠수. 알겠습니다. 그르르님도 짜파게티 그거 불닭볶음면에 섞어서 드세요. 나도 배고파진다. 하나 끓여 먹을까? 방종하고 채굴장만 끝내고 저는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방종 시간이기도 하고. <coughs> 여기는 진짜 여기도 경험치 타령할 게 아니야. 빨리 다 조져야 돼. 와, 씨. 아들아, 네가 태어난 날 온 세상이 속삭였단다. 아, 아들아, 이게 뭐하는 짓이냐? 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 아버지. Succeeding your father. 도구 레어의 부조 하나 써주고. 그래도 뮤즈가 있으면 좀 편한 게 고기방패, 아니 고기방패가 아니라 저거 뭐야, 보석을 바로 얘가 감정할 수 있으니까 그건 참 좋아요. 오, 얘, 오, 얘 피해서. 어우, 요염해. 피하는 자세 개오졌다 진짜. 필한텐 이거 하나면 끝이지 그냥. 아이, 끝났지. 어빈 남은 마력과 알쳄 남은 마나 78. 이게 둘은 천생연분이라는 증거야, 증거. 자, 여기서 보석이 한 번에, 한 번에! 이건 훌륭한 현무암. 이건 상당히 고품질의 사파이어를 포함하고 있어. 대단한걸, 어빈. 역시 훌륭해. 항상 여기로 오면은 단박에 되더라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전생 한 대 먹여주고 <clears throat> 뮤즈 턴이 오면은 이렇게 사라만다로 고기방패 해주고, 그럼 사라만다가 푸필한테 맞아줬죠? 야, 퍼킹! 괜찮아. 이거 한 방이면 보내버릴 수 있어. 아! 이건 상상도 못했는데 진짜? 이거는 상상도 못했다. 아, 괜찮아요. 어빈 턴이 있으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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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너 끝났다 이제. 너는 숨진 목숨이다. 발 닦고 기다려라. 거기서. 있지도 않은 발을 닦고 딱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야, 끝내주지. 야, 나 간다. 잘 써라. 됐어요, 여러분. 게임은 끝난 거예요, 이제. 알챔만으로도 필딩까지 돌아가기는 충분합니다. 그러면은 필딩 돌아가자마자 뮤즈는 이미 벗겨놨으니까 버리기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세이브를 하면은 돈도 아끼고 게이득. 에디터로 건드린 거는 마법 종류랑 보조 마법밖에 없어요. 뭐 예를 들어 어빈 보조 마법이 원래 헤이즈여야 되는데 안티매직으로 바뀌었다거나, 알쳄이 원래 더미인데 bind로 바뀌었다거나 뭐 그런 거. 그리고 제목에 써져 있듯이 흑마법사 파티이기 때문에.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성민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문용어로 hello라고 하죠? Hello? 기다려. 이건 때려잡아보자. 어우, 야. <laughs> 루레기래. 너무해. 어씨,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아, 무슨 게임이에요? 이거는 그 팔콤사의 영웅전설 4라는 게임으로 고전 게임 중에서 상당히 유명한 인지도를 갖고 있는 게임입니다. 전형적인 JRPG 형식을 하고 있고요. 턴제예요. 보시다시피. 사람한다. 가라. 가라, 사라다. 역시 사라다. 잘 버티는군. 이 뒤에 있는 애 하나만 뽀개놓고 저거 둘은 어빈으로 잡을게요. 아, 진심 fireball 사거리 심각하다. 아, 그래픽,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래픽으로는 확실히 한 20년 된 게임이기 때문에 인정합니다. 근데 재미는 있어요. 제발 가서 한 대만 요렇게. 아야, 이거 새거 때리자. 세빙. 그렇지, 세빙 때리면 이렇게 딱 경험치 잔뜩 들어오는 거를. 뮤즈도 한 대 때려주. 어? 이럴 수가? 충격과 공포다. 요즘 게임과 확연한 차이가 있나요? 확연한 차이는 일단 그래픽이 차이가 있습니다. <coughs> 딱 봐도 한 20년 된 게임처럼 생겼죠? 그 다음에 이 게임 자유도가 좀 높아요. 아, 채팅 이거 유튜브예요, 유튜브. 자, 유튜브는 화면에 송출 중이지 않기 때문에 네, 유튜브 쪽. 어빈 피가 이렇게 없었어? 아씨. 아니, 풍선 수길 때문이 아니라 제가 아직 유튜브나 트위치 쪽은 그 채팅 켜봤자 올라오는 채팅이 없기 때문에 너무 같은 내용만 그대로 고정돼 있으면 좀 그래서 아프리카 채팅만 띄워놨어요. 어디 보자. 이터널팅님 음료수 사오신 거는 제가 맞춰볼게요. 환타? 환타, 콜라, 사이다 셋 중 하나야. 그래서 게임이 그래픽만 좋으면 재밌는 게 아니죠. <laughs> 웰치스가, 아, 웰치스 포도맛. 오케이. 웰치스는 꼭 새거 드셔야 됩니다. 데스타이너. 어씨. 대단해. 하나씩 다 맞추고 있어, 우리가 서로. 야밤엔 웰치스죠. 남이 주는 거 뚜껑 따진 건 드시면 안 되고. 다른 맛 안 돼. 2단이야. 포도맛이야, 웰치스는. 근데 진짜 영웅전설 시리즈가 형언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어요. 아무리 옛날 게임이라도 형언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아, 웰치스 진짜, 웰치스는 가성비 개 끝내주는 해자 음료수. 옛날부터 진짜 해자 음료죠. 아니 1,000원밖에 안 하는데 세상에 용량은 그렇게 있고 하나만 먹으면 배가 불러 그냥. 헐 헐 헐 헐 헐 헐 헐 헐. 이러면 안 된다. 알챔 이러면 안 된다. 알챔짱 이러면 안 된다는. 마나 다 떨어졌다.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 큰일 났네.
하나 남은 거. 네가 먹어. 콜라, 저는 콤비콜라 먹고 싶어요. 콤비콜라. 옛날에 콤비콜라 참 맛있게 먹었는데, 아, 또 요즘엔 없어서 매우 아쉽습니다. 야, 가자. 가자. 잡을 수 있어. 화이팅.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뮤즈한테 아이템 좀 다시 입혀줘야겠다. 아, 안 돼. 아, 815 콜라. 아, 저는 오히려 815 콜라는 못 먹어봤고 콤비콜라가 진짜 맛있었어요. 그 집이, 아니 집이래. 시골이 강원도인데 거기 갈 때마다 저는 항상 그 집 근처 슈퍼에서 콤비콜라를 꼭 사 먹었죠. 너무 맛있어. 존맛이야. 근데 그 맛을 까먹었어요, 이제. <clears throat> 아, 몰라요. 콤비콜라가 광고도 했었나? 저는 처음 듣는 금시초문입니다. 금시초문. 판다. 바이퍼 휘입. 야, 뮤즈 잘 써먹었다, 야. 저는 콤비콜라 광고가 있었단 얘기를 지금 처음 듣네요. 몰랐어요. 헤어진다. 아야, 구질구질하게 굴지마. 아, 쿨하게 헤어져줘. 아이템만 사야겠다, 아이템. 고문서 되찾기? 몰라. 고문서를 내가 왜 찾아? 아, 싫어. 옛날 거잖아. 레어의 부적 5개, 텐트 2개, 정신 차리는 약 3개, 해독초 <clears throat> 5개. 아, 쇼핑 너무 많이 했어. 아, 개거지 됐어. 아씨, 거지 됐어.
자, 그래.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출출하네. 나도 뭐 하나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아씨, 배고프네. 나 불닭볶음면에 짜파게티 하나 해서 먹어야겠다, 진짜. 배가 너무 고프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튜브 쪽도 좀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되게 기분이 좋았네요. 내일은 좀 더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홍보해주세요, 홍보. 영웅전설4 정신나간 컨셉 플레이하는 사람 있다고? <laughs> 방송 키고 먹어라, 이 악마야. <laughs> 어디 보자. 추천 눌러주신 분들, 어우, 굉장히 많이 계시네요. 이터널님, 그 다음에 이분 지금 계시나? 안 계시네. 뭐 스타이너님, 듀교수님, 튤립님, 튤립님은 아니네. 그르르님, 뭐 기타 등등 모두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안녕.